안녕하세요. 김안과병원 망막병원 전문의 윤원태입니다. 망막박리 수술 후에 시력 교정술을 받을 수 있는지 많이 궁금해하십니다. 오늘은 그에 대한 답변을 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환자분들의 망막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대략적인 정보만 말씀드릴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망막박리란 망막에 구멍이 생겨서 망막이 떨어지는 안질환입니다. 환자분들께 보통 설명드릴 때는 벽에 벽지가 붙어 있는데 벽지가 찢어지거나 구멍이 나면서 그 부분부터 시작해서 벽지가 붕 뜨는 상황이라고 설명을 드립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망막 사진과 테이프를 가지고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구 안에는 유리체라는 투명한 젤리 같은 물질이 이 공간을 채우고 있습니다. 이 유리체가 눈의 노화 과정에서 물처럼 변하고 쪼그라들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망막 전반에 고르게 붙어있던 유리체가 떨어지는데 일반적인 경우에는 망막에 손상 없이 유리체가 잘 떨어집니다. 하지만 유리체가 망막에 단단하게 붙어있는 경우가 있는데 그럴 때는 유리체가 망막에서 떨어지면서 망막이 찢어져서 이렇게 구멍이 나게 됩니다. 이렇게 구멍이 나는 것을 망막열공이라고 합니다. 망막열공을 초기에 발견했을 경우에는 레이저 치료를 시행해 망막박리가 진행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망막박리에 대해 설명드렸으니 이제 환자분들께서 진료실에서 자주 궁금해하시는 망막박리 수술 후 시력교정술을 받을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환자분들의 개개인의 망막 상태에 따라 다르지만 망막박리 수술 직후에 시력교정술을 받는 것은 고려해야 될 조건들이 있습니다. 망막박리 수술을 받고 나서 눈에 자극이 가해질 경우 수술 부위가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망막박리 수술을 받은 환자 대부분이 중년 이상이기 때문에 추후 백내장이 생기면 다초점 인공수정체 수술을 함께 고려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망막박리 수술 후 백내장이 생기면 황반부 상태에 따라 다초점 수술 가능 여부를 나눕니다. 수술 전 망막박리 발생한 범위가 작아서 황반부를 침범하지 않았으면 대부분의 경우 다초점 인공수정체 수술은 가능합니다. 황반부를 침범했다 하더라도 빨리 다시 잘 붙어서 황반부 시세포가 건강한 경우에는 다초점 수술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황반부의 시세포가 손상된 경우에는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삽입해도 효과를 못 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더불어 망막박리 수술 후 라식, 라섹과 같은 시력교정술을 받을 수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다초점 인공수정체 삽입술과 마찬가지입니다. 황반부의 시세포가 건강하면 라식, 라섹, 스마일라식 다 시행할 수 있습니다. 단 라식, 라섹과 같이 시력 교정술을 고려하는 분들이라면 대부분 20대나 30대일 텐데요. 이 나이대의 망막박리 환자분들은 망막박리 수술 방법 중에 공막돌륭술이라는 방법을 주로 사용합니다. 이 경우에는 망막이 완전히 붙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는 편이어서 시력교정술 수술 시기는 망막박리 수술을 해주신 주치의 선생님과 상담 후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렌즈 삽입술은 의사 선생님마다 의견이 다르지만 개인적으로는 망막박리 재발의 위험성이 있어서 저는 권하지 않는 편입니다. 지금까지 망막박리와 망막박리 수술 후 받을 수 있는 시력교정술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망막박리 수술 후 시력을 잘 관리하기 위해서는 전문의의 상담을 통해 자신의 눈 상태에 대해 정확히 파악하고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의 눈 건강 해피eye 김안과병원이 함께합니다. 유리체가 떨어지면서 망막이 구멍이 나게 됩니다. 안 찢어지네?
항상 집도하시는 모습을 실제로 보는 것 같습니다.
안과는 김안과병원 내 눈 건강 지켜줘 김안과. 침침해 답답할 때 내 두 눈.